네.
다음 분은요?
네, 김수민님입니다. 식구들이랑 난생 처음 캠핑 가는데 버너를 챙긴다는 게 꺼내보니 공구함을 들고 왔어요.
<laughs> 이거 진짜 영화에도 많이 나오는 그런 장면이잖아요.
아, 거의 그러니까 드릴 막 이런 거 가지고 오신 거잖아요, 그죠?
버너랑 이거 공구함 헷갈리고. 에.
6616. 어머님과 함께 술을 마시다가 어머님께 제가 너무 취해서 언니 많이 너무 많아.
언니요?
언니 시끄럽고 언니 안주 좀 가져와봐
<laughs> 이런.
했어요. <laughs> 어머님이
아이고.
어머님께
어이가 없어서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이가 작은 말을 보고 저거 뭐야? 물어보길래 망나니라고 <laughs> 대답하셨어요.
아하.
<laughs> 망나니 이거죠. 이건데.
예전에 친구가 결혼할 시댁 형님 댁 딸이 귀가 못생겼다고 고민을 하시기에 예, 위로한다고 한 말이 아유 귀가 부처님 귀 같아요.
네네. 아, 고민되죠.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좋은 얘기잖아요.
좋은 얘기죠.
네.
근데 교회 목사님 딸이었어요.
<laughs>